자, 우리가 특수각이라고 한다면 단연코 30도, 45도, 60도 이렇게 세 가지를 말하죠. 자, 그 중에서 45도부터 선생님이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사인 45도, 코사인 45도, 탄젠트 45도 그걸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45도는요. 어디서 우리가 나온 겁니까? 이 정사각형에서요. 대각선을 딱 그어본다면 여기가 바로 이제 45도가 되는 거죠. 45도와 직각 여기를 딱 밑변으로 하는, 자, 이 길이를 1이라고 한다면요. 여기도 1이고요. 자, 대각선은요. 루트 2가 된다라는 거 우리 지금 계속 얘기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죠? 자, 이걸 중심으로 한다면 쉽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사인부터 한번 가볼까요? 45도에서 출발해서 S자를 그려요. 루트 2분의 1. 그래서 루트 2분의 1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코코코 코사인 45도다. C를 딱 그려주시면요. 루트 2분의 1, 어라? 똑같네. 그렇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그랬어요. 자, 마지막으로 탄탄한 탄젠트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T자 그리면 되니까요. 45도에서 출발해서 그렸더니 1분의 1. 그래서 얼마? 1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렇죠? 자, 삼각비 45도에 대한 삼각비 3개는요. 이렇게 우리가 구하면 되고요. 자, 물론 이걸 분모 유리화 시켜서 최종적인 답을 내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만 일단 기억해도요. 계산을 하거나 이런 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30도와 60도 위에서 우리가 그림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그림은요. 30도와 60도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정삼각형에서 나왔잖아요. 그렇죠? 자, 정삼각형에서 높이를 통해서 반을 뚝 잘랐더니, 자, 여기는 한 각이 몇 도입니까? 60도이고요. 자, 여기는 요 각이 30도였습니다. 그쵸? 자, 그럴 때 삼각형의 세 변의 비 기억납니까? 자, 여기까지를 우리가 1이라고 한다면 요것은 2배가 되고요. 자, 높이는요. 이 밑변에 대해서 루트 3배였죠. 그래서 루트 3이라는 거 여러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밑바닥에 보기 좋게 되어 있는 이 60도에 대한 삼각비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S자를 싹 그려나갑니다. 그러니까 얼마? 2분의 루트 3이죠. 그래서 사인 60도는요. 2분의 루트 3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자, 코사인 60도는요. 60도를 감싸면서 C를 이렇게 그리면 되니까 2분의 1이다라는 걸 알아낼 수 있고요. 자, 마지막 탄젠트 밑변을 딛고 T를 이렇게 그리는 거니까 1분의 루트 3, 그래서 루트 3이다라는 걸 여러분 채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30도로 한번 해볼까요? 자, 30도는 그림이 땅바닥이 바닥이 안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여러분이 바닥을 이거라고 보셔야 돼요. 자, 30도와 90도를 잇는 요걸 이제 바닥으로 보셔야 돼. 그 얘를. 자, 그래서 그게 바로 밑변이에요. 자, 그럼 S자는요. 30도에서 출발해서 빗변 그리고 S자를 거꾸로 이렇게 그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2분의 1이 된다라는 거. 사인 30도는 2분의 1이고요. 자, 코사인 30도는요. 30도를 가운데 놓고 감싸주면서 C자를 거꾸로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될 거고요. 마지막 탄젠트도요. 여러분이 30도를 기반으로 해서 땅바닥이 이거라고 했잖아요. 자, T를 이렇게 그리셔야 해요. 그래서 루트 3분의 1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요. 루트 3분의 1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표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여러분이 기억하셔서 계산을 하거나 또는 누가 물었을 때 대답을 하면 되는데요. 여러분 이 표를 기억하는 것 뭐 이렇게도 한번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우선 45도는요. 혼자 단독이었으니까 이제 뭐 사인 값과 코사인 값이 서로 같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탄젠트는 1이 된다라는 것 정도 여러분이 파악을 해 두시고요. 자, 우리 30도하고 60도 한번 볼까요? 근데 30도와 60도가 같은 삼각형 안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사인 30도가 2분의 1인데요. 코사인 60도가 또 누굽니까? 2분의 1이죠. 그래서 요 값이 이렇게 서로 크로스되어서 같은 값을 가지는 특징이 있다라는 거. 그럼 당연한 거죠. 밑변이 서로 바뀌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났으니까요. 그리고요. 여기 한번 볼까요? 탄젠트 30도와 탄젠트 60도 있죠? 이건 루트 3과 루트 3분의 1이니까요. 둘이 무슨 관계일까요? 서로 역수의 관계 있죠. 그렇죠? 그럼 뭐 그림에서 보면 또 당연하다라는 걸 여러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유제 3번입니다. 유제 3번에 다음을 계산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걸 좀 연습하다 보면 특수각에 대한 여러분 삼각비가요, 조금 연습이 되실 것 같아요. 아직 못 외웠죠? 안 외우셔도 됩니다. 자, 문제 나오면요, 여러분이 옆에다가 그림 하나 정도만 그려주시면 그걸로 일단은 연습하는 걸로 삼아주시면 돼요. 우리 이 정도 특수 삼각형 그림은 금방금방 그리잖아요. 자, 그래서 사인 45도와 코사인 45도를 여러분 구하시면 되는데, 자, 사인 45도가 얼마입니까? 여기 S자 이렇게 그리면요, 루트 2분의 1이잖아요. 그쵸? 자, 루트 2분의 1 여기 적어주시고요. 자, 코사인 45도도요, 이렇게 해주시면 루트 2분의 1 됩니다. 자, 그런데 위아래 분수라서 번분수이긴 하지만요, 뭐 그러거나 말거나 분모 분자가 다 똑같은 값이기 때문에요. 싹싹 지워서 약분하고 나면요. 값이 얼마가 됩니까? 1이라는 값을 얻게 되죠. 그래서 1번은 그 b의 값을 계산했더니 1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2번 문제를 위해서는요. 우리 아까 그려두었던 요 그림에다가 한 개의 그림을 더 그려서 우리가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건 바로 여기가 60도이고요. 여기가 30도일 때 1대 어떻습니까? 루트 3대 2라는 그림을 우리가 활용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요 말은요, 여러분. 4 곱하기, 곱하기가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코사인 60도 이걸 계산해서 B를 값을 넣으라는 거거든요. 자, 4 곱하기, 자, 코사인 60도를 찾아야 되는데 60도를 끼고서요, 코를 그려야 돼요. 코 얼마? 2분의 1 이렇게 되죠. 자, 또 곱하기야. 곱하기. 이번 사인 30도입니다. 사인 30도는요, 여러분 30도에서 출발해서 S자를 이렇게 그려야 되잖아요.
또 2분의 1이죠. 아, 맞아, 맞아. 우리 아까 봤더니 60도와 30도는요. 사인과 코사인 값이 둘이 같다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약분을 했더니요. 어때요? 여기도 역시 1이라는 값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죠. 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3번 2 곱하기니까요. 여기도 2 곱하기 해놓고요. 코사인 30도예요, 이번에는. 자, 코사인 30도면요. 30도를 끼고서요. C자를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그래서 2분의 루트 3이에요. 그쵸? 그래서 2분의 루트 3 써주시고요. 자, 나누기입니다. 나누기, 나누기. 탄젠트 60도야. 그럼 60도에서 출발해서 탄탄하게 T를 그려주시면 되는데 1분의 루트 3이니까 루트 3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나누기예요. 우리 아예 곱하기를 고치자. 그럼 루트 3분의 1이라는 값으로 역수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역시 싹싹 싹싹 지워져서요. 값은 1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탄젠트 30도 그랬어요. 뭐 하나씩 해보지 뭐. 자, 그림에서부터 탄젠트 30도 얻어내야 되는데요. 30도를 바닥 기반으로 해서 요렇게 T자 그리는 거니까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루트 3분의 1을 식 밑에다가 적어 넣어주시고요. 자, 나누기인데요. 우리 곱하기를 고칠 거잖아요. 일단 사인 60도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사인 60도는요. 여기서 S자를 그려야 돼. 2분의 루트 3. 그런데 우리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칠 거니까요. 2분의 루트 3을요. 루트 3분의 2라는 역수를 취해서 넣어주면 되시겠습니다. 곱하기. 어머나. 코사인 45도가 또 오랜만에 나왔네요. 자, 문제 다시 이쪽으로 가봅시다. 코사인 45도는요. 이렇게 C자 그립니다. 루트 2분의 1이죠. 그래서 루트 2분의 1 이렇게 해주시면요. 자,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루트 3과 루트 3을 곱하면요. 3이 되겠죠. 자, 3 루트 2분의 2 이렇게 될 텐데요. 자, 선생님이 아까 삼각비를 계산할 때는 뭐 약분도 되고 이럴 거니까 그냥 분모 유리화 안 시켰지만 여러분이 답으로 제시할 때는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고요. 분모 유리화 예쁘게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2를 곱해주시면 4, 루트 2를 곱해주시면요. 3이 6 되고요. 위가 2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자, 약분까지 마무리를 싹싹 해주시면요. 최종적인 답은 3분의 루트 2가 정답으로 마무리가 되시겠습니다.